네, 벌써 정년퇴임 참 빠르게 세월이 지나갔다는 생각이 듭니다. 먼저 그동안에 잘 해온 제 스스로에게 잘했다고 얘기해주고 싶고, 또 대과 없이 마치게 돼서 정말 다행이고 감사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특히 그동안에 저를 힘들 때마다 또 부족할 때마다 저와 함께 해주고 이렇게 세워주셨던 같이 한 우리 경찰 동료들에게도 감사하고, 늘 사랑하는 우리 가족들, 친구들에게도 감사하다는 생각이 더 많이 듭니다. 리더와 리더십 아주 중요하죠. 리더가 저는 왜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냐면, 예를 들면 구성원들이 요구하는 게 있을 거예요. 그리고 또 구성원으로부터 수혜를 받는 시민들의 요구가 있을 겁니다. 그 두 가지가 다르지 않다면 리더의 역할은 크지 않아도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그 구성원과 시민과의 요구가 다르기 때문에 그 다른 요구를 어떻게 적절히 조화롭게 만들어줄 것인가에 대해서 바로 리더십이 작용을 해야 된다고 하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는 먼저 조직을 관리하는 리더로서 이런 리더십을 생각을 했습니다. 조직이 왜 존재하는가? 조직이 존재한다면 존재 목적, 존재 가치를 어떻게 실현시킬 것인가에 대한 문제입니다. 그러면 조직이 정상적으로 잘 가동되고 있다면 리더십은 작게 작동을 해도 됩니다. 그런데 조직이 해야 될 일이 제대로 작동하지 않고 있다고 한다는 생각이 든다면 그 문제를 발굴해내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 문제를 발굴을 했다면 어떻게 대안을 낼 것인가가 또 중요한데, 그 대안은 아주 객관적인 원인이 분석돼야 되고 합리적이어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문제를 발굴하고 대안을 냈다면 그것은 조직원들에게 소통과 설득을 통해서 조직원들이 공감할 수 있도록 끝없이 같이 그 과정을 걸어줘야 된다. 그 다음에 공감을 하고 나면 이 공감한 내용이 바로 실천으로 이어질 거라고 하는 생각은 그거 잘 안 드는 경우가 더 많습니다. 왜? 경험이었기 때문에. 그러니까 조직원들이 공감을 했다 하더라도 공감한 내용을 실천하게 하기 위해서 먼저 리더가 솔선수범을 해야 되고, 또 방법을 아주 쉽게 편하게 제시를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구성원들이 제시한 방법대로 대안대로 해보니까 성과가 나더라. 그리고 그 성과가 아주 내가 원하는 만큼보다 훨씬 더 크다든지 좋은 반응이 있다든지 하는 그 보람을 느껴야 된다. 그 보람을 느끼는 그러한 경험의 과정을 수차례 지속적으로 반복을 하면 구성원들은 드디어 그 틀 속에서 드디어 리더가 요구하는 그 방향과 목표대로 갈 수 있는 역량이 생긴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군산경찰서가 이룩한 성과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군산경찰서는 2016년도 전국 251개 경찰서 중에서 종합성과평가 1위를 차지해서 당해년도 경찰의 날에 대통령 단체 표창을 수상을 했습니다. 그런데 결과적으로 얻은 성과는 처음부터 그런 결과를 내겠다고 성과에 치중한다고 성과가 달성되는 건 아닌 것 같습니다. 성과는 결과적으로 자연스럽게 따라오는 것일 뿐이고, 우리는 어떻게 성과를 냈냐면 그동안에 우리가 무엇이 문제인지, 무엇이 부족했는지, 뭐가 잘못된 것이었는지를 우리가 끄집어내서 그것을 바로잡아서 제대로 된 바르게 하는 경찰 활동을 하자 하는 것에 초점을 맞췄습니다. 그랬더니 자연스럽게 우리도 예상치 못하고 깜짝 놀랄 만큼 전라북도에서는 최초로 전국 경찰서 1위라고 하는 성과를 얻어낸 것입니다. 그래서 생각해보면 그 성과를 내기 위해서 우리가 한 것은 어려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먼저 우리는 시민들이 무엇을 원하는가에 대해서 초점을 맞췄습니다. 우리가 여기서 존재한다는 것은 시민들이 원하는 것을 뒷받침해주기 위해서 존재하는 것인데, 시민들이 원하는 것에 대해서 무언가를 우리가 파악하는 것은 아주 기본이었습니다. 예를 든다면 시민 각자는 아마도 사적인 욕심을 낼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시민 공동체는 공익적인 차원의 문제를 경찰에게 요구를 합니다. 그러니까 시민이 요구하는 대로 우리가 방향을 맞춰 가는 것은 우리가 해야 될 존재 목적하고 너무도 일치하는 것입니다. 자, 또 한 가지는 경찰이 추진하고자 하는 치안정책의 목표가 있다면 이것은 시민과 공감하지 않고서는 절대 이룩할 수 없다. 그러니까 시민들을 화나게 하지 말자. 시민들로부터 잘했다고 도움받았다고 그렇게 칭찬받을 수 있는 말과 행동을 한다면 그 시민들은 우리 경찰이 하고자 하는 치안 정책의 목표와 방향대로 그대로 같이 가줄 것이다 하는 문제였습니다. 예를 들면 이겁니다. 교통을 안전하게 관리해서 생명도 소중히 여기고 질서도 잡아야 되는데, 경찰이 그 목적이 있다고 해서 단속 위주로만 만약에 간다고 한다면 시민들은 그 경찰에 대해서 반감을 가질 겁니다. 반감을 가지는 순간 단속을 아무리 많이 해도 질서는 멀리 가고 맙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이렇게 하도록 했습니다. 시민들이 누구나 공감하고 있는 음주운전이라든지 신호위반 같은 것은 철저히 단속 위주로 가고 다음에 그러지 않도록 하되, 경미한 것, 예를 들어서 안전띠를 안 맸다든지 하는 문제, 특히 차량 안에 가족이 같이 타고 있다는 문제는 더 그렇습니다. 단속할 때보다, 스티커를 발부할 때보다 더 친절하게 얘기를 하라는 겁니다. 지금 안전띠를 안 매셨기 때문에 어떤 위반을 해서 어떤 과태료를 부과해야 됩니다. 그런데 이 안전띠는 너무도 생명의 소중한 요소이기 때문에 꼭 하셔야 됩니다. 다음번에 꼭 그렇게 하십시오 하고 그냥 계도하면서 스티커 발부할 때보다 더 친절하게, 더 공손하게 하고 보내드리라는 겁니다. 그러면 그분은 예를 들어서 별것도 아닌 거라고 변명을 했고 앞으로 잘하겠다고 했는데도 불구하고 경찰이 친절한 모습으로 스티커를 발부하고 나서 갈 때 어떤 생각을 갖겠습니까? 경찰에 대한 반감. 그래서 그분은 아마 다음번에 안전띠 매려다가도 혹시 기분 나빠서 안 맬지도 모릅니다. 아마도 안전띠를 단속하는 경찰관이 앞에 있다면 안전띠를 왼손으로 끄집어다가 착각 채우지 않고 대고 있다가 아마 그 경찰관 지나고 나서 놓고 기뻐할지도 모릅니다. 근데 그렇게 하면 경찰이 원하는 치안하고는 아주 멀어져 버리는 거죠. 그러니까 친절하게 하고 스티커 발부를 안 하고 다음부터 잘하시라 하면 그분은 하루 종일 기분이 좋을 거고 그 얘기를 만나는 사람에게마다 다 할 겁니다. 그 다음 운전석에 앉으면 당연히 안전띠를 먼저 착각 맬 겁니다. 그리고 혹시 그 경찰관이 누군가 하고 교통경찰 보기만 하면 눈여겨볼 겁니다. 경찰에 대한 신뢰, 경찰에 대한 선호감이 높아지는 거죠. 그럴 때 시민은 경찰이 하고자 하는 치안정책에 따른다는 거죠.
그래서 경찰은 치안 정책을 바르게 끌고 가고자 한다면 시민들의 반감을 낮춰줘야 된다. 철저히 공감을 끌어내는 일을 해야 된다. 실질적으로 군산경찰은 그렇게 해서 2016년도는 그 전해 대비 25% 이상의 교통사고 감소율을 보였습니다. 물론 사망자도 25% 이상 감소했습니다. 그래서 이 경찰이 성과를 낸다는 것은 이 단속 위주보다는 철저히 계도 중심으로 가서 시민의 의식을 깨줘야 된다. 그리고 자발적으로 경찰의 치안 정책에 공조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해주는 것이 훨씬 바람직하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근간의 퇴직 후에 제 주변에서 많은 분들이 저에게 내년 자치단체 선거에 시장 출마하는 게 어떠냐 하는 그런 권유를 하시는 분들 많이 계십니다만은, 저는 여러 가지 제 능력도 사실은 부족하고 제가 준비된 것도 없어서 그 문제에 대해서는 제가 그러겠다는 답을 내놓을 수가 없습니다. 다만 정치인이 아니고 시장이 아니면 어떻습니까? 제가 사회적으로 의미 있는 일을 할 수 있는 게 뭘까? 또 제가 진정으로 저를 행복하게 제 인생을 만들어갈 수 있는 게 뭘까에 대해서 제가 좀 더 고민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다만 이건 명예나 직책이나 이런 걸 떠나서 정말 나에게 내 삶에 행복하고 또 사회에도 유익한 일, 그런 일은 꼭 해야 되겠다고 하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경찰서장을 한 사람으로서 퇴직을 하고 생각입니다. 지금 우리나라를 보면 경제적으로는 아주 부강한 나라가 됐잖아요. 그런데 이 정신적으로는 좀 걱정스러울 만큼 좀 이기적이고 좀 다 적시하지 않아도 다 우리가 느끼고 있는 그런 일들이겠습니다만은 불편한 일들이 참 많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떤 변화를 좀 꾀해야 된다면 그 변화의 중심은 어떤 것이었으면 좋겠냐, 저는 그 생각입니다. 우리가 너무나도 경제가 폭풍처럼 발전하는 이 시간 동안에 우리는 너무도 공익보다는 사익, 공공보다는 개인의 이익에 치중하고 살았지 않는가.
그래서 경제 발전을 이뤘는데 그 경제 발전에 걸맞는 시민의식이 좀 부족하지 않는가, 이런 생각은 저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그동안에 추구해온 사적 이익보다는 좀 공익적 이 차원에서 우리들의 하는 일, 하는 말, 이것을 좀 한번 살펴봤으면 어떨까. 그래서 이 공익의 그 파일을 키워서 내 사익이 당연히 얻어진다라고 하는 그 믿음을 가지고 우리가 함께하는 사회, 함께하는 시민의식을 우리가 가졌으면 좋겠다. 그래서 저도 앞으로는 그런 쪽에 서서 그런 역할을 또 그런 일을 하고자 하는 것이고요. 그래서 우리 일반 시민들도 앞으로 우리 미래는 내가 사익을 추구하지 않고 공익을 추구해도 나만이 아니고 나보다 더 어려운 사람들, 소외계층을 살펴도 나에게 문제가 없다라고 하는 그런 확신을 가지고 자신 있게 나 아닌 다른 사람의 어려움, 또 다른 사람이 필요로 하는 요구에 좀 더 나를 좀 내줄 수 있으면 얼마나 좋은 대한민국이 될까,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What's it like to know I'm the one who let it go? Kinda feels like always being alone. What's it like to see the deeper, darker side of me? Feels like running far away from home. High heaven chose us, but hell was in the way, and I'm the one to blame. Caught between my sadness and my fear.